진짜 안 나간다.
아, 당연하지. 나도 테이 오기 전까지 절대 안 가지.
아, 나 돌아가시겠네 이것도. 피카가 정답이었구만.
일단 루이스 골랐거든. 도일은 뭐 루이스 있으니까.
돌만 오면 상관은 없는데.
아, 맛있는 거 먹고 싶.
윤학 있으면 앞에 견제는 좀 어떻게 해줄게. 이거 멜빈 타라여서 그거는 괜찮아?
공빨도 써 내가 가가지고. 어.
아 근데 테이라서 선타 잡기 개빡센데.
음.
내가 뒤를 보면 되겠던데.
이거 뭐, 야, 무조건 선진입할 필요가 없다. 우리 선진입 조합 아니다.
집중 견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지. 참 타워만 잘 먹어봐.
테이 저기 있고.
어? 원래 제 초반에 이거 아니야?
딜만
제레온이면은 뭐 갈만한 탱이다.
근데 타라의 멜빈이요?
어, 괜찮아.
토마스 온다.
괜찮아. 이거 토마스한테 물려 뒤지는 에피소드만 아니면.
어,
야, 그거 갈 필요 없어. 무리해서 볼 필요 없어. 붙어서 봐. 바이퍼 앞 그 테두리에 있어도 돼. 저렇게 먼저 오게 돼 있다.
근데 왼쪽 각?
야, 뒤 봐, 그냥.
저격, 저격,
저기요.
엉.
컷. 이것이 이펙트의 힘이다 이 녀석아.
네. 개쎄.
저격.
아, 여기 윤재.
<laughs> 일거수 일투족 감지.
우리 팀 살벌하네.
야,
<laughs> 저격이다.
여기 저격.
무조건이지. 야, 일로 와.
아, 근데 센트리 때문에 귀찮다.
야, 따라와다.
원딜이 없겠다. 있네.
앞에 테 있다. 야, 테 있다.
토마스 와서, 토마스 와서, 토마스 와서, 도망쳐.
토마스,
좋지 않은데 멜빈 죽었는데?
도움을 못 받도록.
빼야겠다. 이거 딜각 안 나오는데 이러면?
이건 아니다.
이거 우리 선타가 개구죠, 개구죠. 애들 초록 땡긴다.
이건 아니었다.
야, 살짝 앞에 가봐.
어, 이것은 토마스.
토마스 방이가. 어?
몰라.
방어, 방어, 방어.
뺐네.
토마스가 방이라고?
어?
모른다고.
저격.
나 돌컷.
야, 이거 뭐 해줄 수가 없는데?
못 가. 토마스 못 감.
토마스 컷? 오케이, 거기까지.
까비. <laughs> 테이 딜각 하나도 안 나와. <laughs>
야, 뭐 할 수가 없는데?
레알.
진짜 내가 봐도 테이 들어올 것이 한 군데도 없어 진짜로.
피터 피터 떨어졌어.
어? 잠깐만.
근데 저격해가지고.
피터.
어, 아가비 그
아, 씨, 말해야
아.
박스 언덕에 올라갔다.
어, 꼈어?
언덕에 올라탔어. 야, 기다려봐. 야, 탱커 겹쳐.
얼림.
확인해.
아, 오케이, 오케이.
테이 이거 왼쪽이나 오른쪽 빙 돌아서 올 수도 있어요.
야, 붙어, 붙어.
여기, 여기.
나 티 하나 샀어.
뺄 수 있으면 빼요.
아, 근데 이거
와, 미치겠다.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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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어, 테이 위치 확인.
테이 한번 들어오는 거 막음.
어, 봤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살렸다. 여기, 여기. 아.
카인 굴렀다.
뭐.
카인, 카인, 카인.
아, 이거 눕힘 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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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지나갔어. <laughs>
나이스.
돌 딸피.
어.
초스를 썼어요? 아, 근데 이거 딸피인데. 타라 타라. 초스 썼어. 초스 썼어.
어, 나 홍볼 있어, 홍볼 있어.
이거나 먹어라. 컷.
이거 봐, 이 쓰레기 캐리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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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인 퍼킹.
어, 걔 잘 몰랐는데?
여기 카인. 나이스.
컷.
야, 나 윤합 찼다.
피터 소리가 가운데구나.
괜찮아. 이거 그냥 조직에 빨리 먹고, 신발 뽑고,
저, 아, 조금 먹어야 되나?
어, 바로 트룹 쳐. 줘, 그냥.
오케이. 하지만 립은 못 주지.
오는 것만 봐. 컷이야?
먹었어요? 카인 가운데.
잠 기다려봐. 아무것도 안 보여.
저격, 저격.
찐이요.
근다 빠졌고 저격 한 발 빠졌고.
야, 혼자 다 할 때 무조건 혼불 켜야 돼.
여기 센트리가 있네.
<laughs> 무조건, 무조건.
여기 도일.
여기 카인도 있네.
카인.
나 뭔데?
오일이 있어가지고 카인 옆으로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난 그냥 옆이나 계속 봐야겠다.
저격, 저격.
컷.
물었어요.
뭐가, 뭘.
테이 계속 안 보여요.
물었.
이쪽인데?
아.
근데 이거 통로 쪽이라서 조금.
견제 잘 들어갔는데?
여기, 여기 카인, 카인.
아, 너무 통로
아!
아니 이거는 선 넘었지.
물었어요, 물었어요.
왜 여기 계세요?
해야 돼 이거.
타라, 아, 이거 뭐야. 뭐 하나 개피인데.
오케이. 토마스 개피였어.
내가 아까 뭐 보고 그거 했지.
어우.
아,
아하, 도일 아프다.
이야 씨.
자리가 너무 별로였어 아까 우리.
윤재 못 땄네.
뒤에! 뒤에!
아이고. 오. <laughs>
화이팅!
타다닥. 오, 현숙씨 믿고 있었다고 젠장. <laughs>
<laughs> 존내 웃기.
꺼 있었다고.
아, 이걸 따주네. 크크. <laughs>
나이스.
<clears throat> 아, 노티구나 얘가. EMP 진짜 개빠진다.
뭐야 멜빈. 뭐야 나도 몰랐네. 멜빈 노티였네.
저격 맞고 계속 뒤지더라, 이가.
오른쪽 카인.
아, 씨, 타라도 이렇게 타는데.
피터 오른쪽.
너무한가, 이가.
왔다.
물었어요. 아, 못 물었다. 아이고.
아, 못 물었다. 에이.
오케이, 윤학배.
팝이네.
여기.
아, 근데 자리가 아까부터 그렇게 들어가 버리면 내가 뭐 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여기. 나이스.
조졌는데? 오케이.
끼룩 끼룩 끼룩. <laughs> 끼루루루룩. <laughs>
아씨.
역시 평타 강하네.
돌 도망가.
카인.
저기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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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빠지자.
아, 까비.
빠지자.
빠지잔다.
<laughs> 느낌이 뒤돌아올 것 같았지. 깔깔.
올 거는 같았는데, 거긴지 몰랐네.
<laughs>
왼쪽에 카인. 가운데 저격.
아, 컷이야. 나 3장.
돌아가면 그냥 2대1 3대1인데?
야, 그래서 내가 아까 먼저 돌아봤는데, <laughs> 네가 있대.
<laughs> 돌아가면 죽겠는데?
<laughs> 아니, 하나도 안 보여서.
<laughs>
아니, 안 보이길래 올 때가 슬슬 된 것 같은데? 안 오네? 이러면서 야금야금 갔는데, 얘가 거기 있네.
어우. <coughs> 앞에 <laughs> 옆에 돌로 혹시 오나 하고 슬쩍 가봤는데 한복 입고 계시길래 바로 때렸지.
어이구.
<laughs> 고운 한복 입고 계시더라고.
이제야 좀 아프네.
나 궁 쏠려다 말았다.
저격.
왜 안 썼어?
뭐야?
썼으면 땄는데.
어?
이거 궁 쓰면 나도 죽어가지고.
살았어 저거?
어?
괜찮네.
죽기 싫어가지고 안 썼어.
<laughs> 그거 썼으면 나 따고 죽는 건데.
맞지?
<laughs>
<laughs>
아, 1장이구나.
야, 야, 여기 좀 봐주면 안 되냐?
여기 누가 그래, 엘빈.
아, 여기 좀 같이 있으면 안 되니? 갔다. 아, 이거 지금 딱 윤학 쓰면은 초록 한타 때 돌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못 갈 것 같은데. 애들 나와서 poking 견제하는데 지금.
여보숑. 오늘
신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일요일이라서 사람 많네.
혜성이 끝났냐?
아니, 돈에
여기.
토요일인데요.
환장한 혜성씨 아니야.
토마스, 토마스.
야!
토요일인데요. 내일도 일 가는데요.
제발!
나이스!
제발!
내일도 일 간다고요.
유나가다! 씨발! 이거 왜 못 따! 이 바보들아!
아니 이게
지랄 여기 지랄들이야.
아, 이거 나 죽나?
어, 그건 죽지.
와, 피 채웠다. 빼야 되겠는데.
혜성이 내일 일가?
아, 좋았다, 좋았다.
네, 망했어요.
아, 띠부레. 하, 야, 니 왜 안 죽냐? 단단하네.
고생이 많구나.
일친데.
그 스페 때문에.
오늘도 일 갔다 왔어요.
뱀감 들어갔구나.
아.
괜찮아. 오늘은 나도 일 갔다 왔으니까. 근데 내일은 쉬어.
아이씨. 야!
<laughs> 나도 내일 쉬어. 아. <laughs>
다 따라와. 다 따라와요.
다이야. 우리 너무 <laughs> 너무
들어와, 씨. 들어와.
너무했다.
아, 얘들아, 트룹 달려야 돼, 이거. 그럴 때가 아니야.
그래. 야, 따라와, 따라와, 이놈 새끼들.
너무한다.
따라, 따라, 바로
따라와. 옥상으로 따라와.
따라와.
지지각봐. 바로 지지각봐.
야, 이 새끼들 다 따라와, 따라와.
<laughs>
아, 이게?
토마스가 있냐고.
아, 이건 오반데?
야야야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아하.
일단 저거 EMP 차 이거 깔아, 깔아.
바로 타라 찾으러 간다.
이거 깔아, 나이스. 깔고?
바이퍼?
어허.
이거.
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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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디디, 오.
나는 살고?
이걸? 이걸?
와.
오.
윤재 자르고? <laughs> 나이스.
아니, 얘들아, 님 먹을 때가 아니야. 빨리 가야 돼. <laughs>
윤재야, 그게 하루 이틀 배워서 되는 줄 알아?
아니, 다 죽여놓고 트로피로 안 가노.
그게 <laughs> 나이스.
윤재 컷. 윤재 컷.
나 지금 고통받고 있어.
야, 여기 가자. 야, 저격 뜨는 것 같아.
넌 더 받아야 돼, 고통.
저격.
어디 있어?
<laughs> 방패 뒤로 가, 방패 뒤로 가. 이 새끼가 어디를 그냥 박스 부숴.
나이스. <laughs>
카토, 카토.
어딜 거기서 저녁을 들어. 우리 모두의 방패 있다.
레알 건방져, 건방져.
아, 아.
아, 안 누웠어.
아까비. 나 윤학
아,
입 먹어, 입 먹어.
없는데.
누웠어야 했네. 이게 위험한데 살살.
어.
아니요, 아니요. 아, 저 견뎌요.
아니, 가자. 어?
어.
야야야, 좀 부져, 부져.
수도 있는데.
어? 야, 윤재 저기 있는데? 밀어, 밀어.
돌 끝났겠다, 끝났겠다, 끝났겠다.
이거 돌.
야, 빠져, 빠져, 이제.
걸렸어.
유도요.
도망쳐.
오.
<laughs> 사람들이 저 괴롭혀요.
넌 좀 당해야
넌
구라치지 마.
돼.
당해야 돼.
그래, 넌.
넌 좀 당해야 돼.
넌 더 고통받아야 돼.
아니, 에반데?
너 이 자식 넌 좀 당해봐야 돼. <laughs> 일반하고 있는 거야?
응.
어허.
다리가 너무 구데기야.
헐.
무슨 일반을 저격하고 있어 또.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앞선 없어.
아,
당연하지.
멜빈쿤? 저거 잡아. 야! 빵! 오케이.
아, 윤재가 올 때가 됐는데 왜 모습이 안 보이냐.
나이스.
왜 안 오냐, 얘.
함부로 못 들어.
아, 녹이고.
아, 근데 이게 진짜 한 명 쳐도 한 명 뒤에 있으니까 답이 없다.
반대편에 있다. 반대편에 있다.
야, 그냥 가서 이거 먹을까? EX인데.
그러니까 나 유후.
야, 이럴 때 조심하라고. 이럴 때 여기서 빵 나와서 방방방방 다 맞고 뒤지는 거라고.
윤재 조지는 법 방타면 돼.
<laughs> 리얼. 아, 벌써 ET 2바탐 크크.
충정이.
<laughs> 루이스 벌써 ET 2바라는 사실.
나이스. 야,
윤재 원콤 못 내면 답 없다고.
그게 근딜의 숙명이란 건가? 크크. <laughs> 어 뭐야 이 카인?
친구 삼포 조지는데?
어, 뭐지?
잘 가고.
3포 지는데.
얘 뭐야 이거?
야, 게임 끝난데?
아니, 안 끝났다고.
대충 <laughs> 조져가는 소리 나는데?
반대편? 오케이. 근데 이거 때리기 힘든데 이러면?
피터! 피터!
게임 끝나가는데?
나 땄다.
끝났는데?
게임이 기운데.
게임 끝나가는데?
<laughs> 이거 진짜 끝났는데?
게임 기운데.
여기 토마스.
아 토마스.
우후!
토마스.
나 또 카페. 야, 하나 컷이야. 야,
근데 왜 누나
어.
윤재 패.
목소리 왜 두 번 들?
반대편 반대편.
아, 빠띠님.
아니,
빠띠님.
뻥뻥뻥.
저기요, 저기요.
예빈아 때려.
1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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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코인.
원코 원코.
안 돼.
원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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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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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코.
<laughs>
<laughs>
너 먹어. 너 먹고.
아니, 카이 뭐하노, 이거.
저기요. 뭐야, 쟤 그냥 막 썼는데.
<laughs>
어디다 쏘는 거야?
아!
와.
와우.
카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자, 자자, 자자. 현숙씨 잘하네.
아 현숙이 믿고 있었어 진짜로.
아, 진짜 간지, 간지.
아 진짜 윤재님 뒤돌아 할 때 바이퍼에 맞는 거 보고 너무. <laughs>
<laughs> 근데 모임파 혼자 오면 힘들지.